둘째 날 아침 조심. 라스트의 무게를 견뎌라.
아씨, 왜 안 되냐?
역시 멋있어. 이틀차 스타트. 99. 이동원준, 이동원준.
살려줘.
Today easy.
이건
진짜 망했다. 여행을 떠나요. 오늘 외발을 깨서 신남.
최고야. 한 명 죽임.
네, 여기 죽음.
나 지금 여기 몇 번째 나온지 모르겠는데 그냥
밥 먹고 숙소로 드디어 오늘 내일 자유지요.
이 정도면 고정 게스트인데.
방 도착. 외출 시간 다녀와야지. 외출. 룸메이트 깡패. 뭐 여기 어디라고?
파파이스.
파파이스. 바로 앞에 파파이스 와서 뭐 샀냐? 나
읽어봅시다. 오레오 초콜릿 쉐이크.
오레오 초콜릿 쉐이크,
저는 레몬 판타 제로 라지 사이즈.
레몬 판타제로. 아, 저희 가기 무서워. 아, yes. 459? 459. Hi. 파파이스.
있어요.
안 되는데? 뭐야?
네. 모릅니다.
아이스크림인데?
조식 먹고
몰라.
저 오늘 수영하려고 수영복.
아들아, 여기 봐, 여기 봐. 니네 유튜브 올린대.
다?
타? 타! 타!